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거룩한 주일 예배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설 명절도 앞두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항상 주 안에서 사랑하며 섬기는 귀한 복된 삶을 누리시길 소망합니다. 이러한 마음으로요, 내 안에 가장 최고의 아름다운 미소로 여러분들과 인사할까요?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인사합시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그 고백대로요, 여러분 가정과 삶에 그 축복과 사랑이 넘치는 귀한 2023년도 한 해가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예수님의 비유 연속 설교를 나눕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13장 44절을 통해서 보화를 캐는 믿음이라고 하는 주제로 같이 은혜를 나눌 텐데, 이 비유라고 하는 말씀, 예수님 당시 정말 그 사람들이 예수를 받아들이게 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복음을 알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여러 이제 비유를 통해서 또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줍니다. 오늘은 이제 한 농부의 밭을 이제 예를 들어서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는 거죠. 참 천국에 대한 소망을 이야기하면서 13장에 보면 이제 씨 뿌리는 자의 사람, 또한 보화를 구하는 사람, 진주를 구하는 사람, 그물을 치고 고기를 잡는 사람, 이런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 두고 있는 거죠. 그렇다면 여기서 우리에게 주님께서 얻고자, 주님이 깨닫고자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말씀 무엇입니까? 바로 내가 어디에 가치를 두고 살아가느냐. 우리에게 있어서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것, 내가 누리고 있는 것보다 더 소중하고 위대한 가치를 발견한 사람은 어떻게 하겠느냐. 이것을 알려주는 거죠. 이 말은 너희들이, 제자들이죠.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들이 지금 누리고 있는 삶이 있지만 더 좋은 가치, 바로 천국에 대한 소망을 너희들이 깨달았다면 너희들은 어떻게 행동하겠느냐. 농부를 통해서 우리에게 전해주는 귀한 진리의 말씀이 있다라는 거죠. 오늘 여러분들도 살아가면서 나에게 있어서 가장 소중한 것, 가장 귀한 것을 더 발견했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살아갈까요?
아니면 쉽게 생각하면 여러분들이 보물찾기를 했는데 보화를 찾았다, 보물을 찾았다, 어떻게 반응할까요? 참 저도 어렸을 때 소풍을 가면 가장 하고 싶었던 것이 뭐냐면 보물찾기를 꼭 하잖아요. 그래서 소풍에 가면 꼭 보물을 찾고 싶었습니다. 그러면 그 보물 찾은 걸 갖고 와서 선생님께 가서 교환을 받지 않습니까? 참 그런 보물을 다 좋아하는 것이 우리들의 모습이겠죠. 그렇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그 당시 삶을 보니까 핍박과 어려움 가운데 있었잖아요. 로마에 의해서 나라가 멸망을 했고요. 그 이전에 북이스라엘, 남유다가 멸망을 하고 계속 식민지 치하에 있다 보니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언제든지 불안하니까 아마 많은 사람들이 항아리나 이런 모든 것들을 밭에 이제 몰래 숨겨 놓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핍박 가운데 모르는 사이에 자기가 인생을 마감하면 다른 사람들이 와서 밭을 갈다가 밭에 이제 일을 하다가 이제 금은보화를 발견하는 경우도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주님께서 이런 삶을 통해서 그들 일상 속에서 일어나는 일들, 또 로마의 압제 속에서 겪고 있는 이 어려움 가운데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고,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 땅을 창조하셨고 우리를 보내셨는데 우리들 여러분들도, 나 이스라엘 백성들도 또 제자들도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참된 진리인가를 우리에게 알려주시고자 했던 말씀들, 직설적으로 얘기하는 것도 있으시겠지만 특별히 우리가 보는 말씀 비유를 통해서 예를 들어서 우리에게 설명한다는 거죠. 왜냐하면 이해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에게도 어떤 설명을 하거나 어떤 뭐 중요한 안건이 있을 때 어떻게 해요? 이렇게 이렇게 했을 때는 어떤 사람이 어떤 상황이었을 때 그런 반응을 어떻게 반응합니까? 어떻게 하겠습니까? 라고 예를 들어서 설명하는 것처럼 똑같은 거예요. 오늘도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기독교의 진리를 말씀하시는데 그 진리를 깨닫게 위해서 실제 생활 가운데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오늘 설명하고 있다는 거죠. 그럼 보면 성경은 항상 천국의 가치가 이 세상의 그 어떠한 보물의 가치보다도 더 고귀하고 소중한 가치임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내가 아무리 세상에 많은 금은 보화를 쌓아두고 있을지라도 오늘 내가 주님께 부름받는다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예수님의 비유의 말씀도 있잖아요. 부자가 야, 오늘도 곡식 많이 거두었는데 창고가 부족하니까 창고를 헐고 새로 지었단 말이죠. 그런데 주님이 오늘 밤에 너를 부른다면 그 창고가 너 거둬들인 그 모든 것이 너에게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라고 한다면 어떻겠습니까? 그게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는 거죠. 오늘 우리들도요, 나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복이 있어요. 여러분들 택하신 은혜가 있고 사랑이 있고 또 하나님이 주신 깨달음과 은혜와 복이 충만히 있단 말이죠. 그런데 그것을 가지고 내가 어떻게 살아가느냐, 어리석은 인생을 살아가느냐, 아니면 하나님이 주신 그 사명임을 믿고 세상의 아름다운 선한 일, 선용하며 살아가느냐, 이것이 깨달은 거죠.
금요기도에도 말씀드렸고 수도 없이 말씀드리지만 세상 사람들, 예수를 알지 못하는 사람들을, 또 예수를 믿어도 제대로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이 우리들에게 원하는 게 뭐냐 하면 교회 다니는 사람을 원하는 게 아니라, 아, 저분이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고 예수 믿는 사람이구나라고 하는 것을 삶의 모습으로 증명해 내길 원하고 삶의 모습 속에서 나타나길 원하는 줄 우리가 깨달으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들이 내가 교회 다니는 걸로 만족하지 마시고 교회 다니는 삶을 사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예수 믿는 것으로 만족하지 마시고 예수 믿는 자다운 삶을 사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게 바로 제자고요. 그게 바로 오늘 비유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깨닫게 해주시고자 하는 메시지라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통해서 깨닫는 것은 보니까 농부의 예를 들어서 얘기하시는데 보화를 발견한 것을 보면 밭을 갈다가 발견하잖아요. 밭을 갈다가 발견하는데 우연히 얻어진 게 아니라는 거예요. 길을 가다가 돈이 떨어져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일상 속에서 농부로서 내가 오늘 새롭게 파종하기 위해서 밭을 갈다가 어떤 일이 있는 거예요? 보화를 발견한 거죠. 뭐 요즘처럼 일확천금을 꿈꾸기 위해서 복권이나 뭐 경마장이나 도박 이런 것으로 얻어지는 게 아니에요. 열심히 노력하고 일할 때 그 대가로 얻어지는 게 축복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사람들은요, 쉽게 벌어서 쉽게 향락을 누리려고 해요. 밭을 간다는 것은 자기가 해야 할 일에 충성스럽게 그 임무를 다 했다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들이 나에게 오늘도 성실하다. 신앙인은 성실하다고 생각해야 돼요. 저는 목회자나 우리 모두가 다 믿음 생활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저는 뭐라고 생각하냐면 성실이에요. 스킬, 기술은 우리가 많이 가질 수 있어요. 우리가 생각할 때 기술이 많은 사람과 재능이 많은 사람과 또한 성실한 사람, 여러분들 어떤 사람이 더 쓰임받을 수 있을까요? 세상은 스펙을 원하지만 하나님은 스펙을 원하지 않아요. 그 마음 중심을 보시는 거예요. 뭐냐면 여러분, 스킬은요, 재능은 내가 노력하면 배울 수 있지만 성실함, 인품과 인격은 저절로 생기지 않아요. 저는 여러분들의 신앙도요, 내가 재능이 많은 것으로 만족하지 마시고 하나님 안에서의 성실함을 지켜나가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금요기도회 때 제가 이런 말씀 드렸어요. 이제 사도 요한에 대해서 설교하면서 의리를 지키자. 우리가 예배하고 기도하고 말씀대로 헌신하는 게 어떤 의리예요? 세상 사람들도 보면 의리하고 막 지키잖아요. 기독교인의 의리는 뭐예요? 하나님과 약속한 거. 예수님 뜻대로 살고자 한 거. 그게 의리 아닐까요? 저는 그 의리를 지키는 여러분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이 그 의리를 지키잖아요. 유일한 사도거든요. 순교하지 않고 자신의 인생을 다 살았던, 90 이상의 평생을 살았던 사람. 그리고 예수님의 십자가 곁에 유일하게 있었던 제자.
어떻게 보면 그의 인생이 처절한 순교자보다 더 힘든 삶이었겠죠. 그러나 그는 그 의리를 어머니 마리아도 모시는 그러한 사명을 감당한 묵묵한 요한이 되죠. 그런 사람을 하나님은 쓰셔서 어떻게 합니까? 요한계시록을 쓰게 하셨고요. 요한복음을 쓰게 하셔서 오늘날 우리들에게도 많은 깨달음을 주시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다시 말씀드리면 여기에 기록된 밭이란 저는 교회라고 생각해요. 그러므로 교회에서 나에게 주어진 직분, 사명 다할 때, 열심히 일할 때 주님께서 주시는 복이 있다는 거죠. 보화가 있다는 거죠. 그러므로 오늘 내가 해야 할 일 게으르게 하지 마시고 성실하게 최선을 다하는 자에게 주시는 축복을 누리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11장 12절에 보니까 이런 말을 해요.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가 빼앗느니라. 고린도전서 4장 2절에 그리고 맡은 자들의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사랑하는 여러분, 항상 하나님께 충성된 삶을 사시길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보화를 발견했네요. 그럼 어떻게 하셔야 될까요? 내 것이 되게 해야죠. 내 것이. 여러분들 복이에요. 복을 이야기할 때 복이 누구의 것이 돼야 돼요? 내 복이 돼야죠. 오늘 말씀을 보면 보화를 발견하고서 기뻐해요. 이것이 구원의 진리를 깨달은 자에게 오는 기쁨이겠죠. 그리고 나서 어떤 일이 있느냐? 이것을 소유하기 위해서 감당해야 될 것들이 있다는 거죠. 무슨 일이냐면 이것이 가장 귀한 보화임을 깨달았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가지고 있는 것들을 내려놓으시라는 거예요. 믿음 생활이라고 하는 것, 예수 믿는다고 하는 것은요, 과거의 가치관을 내가 그대로 가지고서는 예수님의 삶을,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오늘 보화를 발견한 사람은 내가 가지고 있던 이 밭이 자기의 밭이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밭을 사기 위해서 어떤 일을 합니까? 자기의 모든 것을 팔아서 돈을 모아서 이 밭을 사려고 하는 거죠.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아, 보화니까 그렇겠지. 이것은 비유라니까요. 금덩어리 살려고, 금덩어리 더 돈이 더 큰 거 찾으려고 내가 있는 거 버린 게 아니라요. 더 위대한 가치, 천국에 대한 소망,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복음, 이것이 내가 가지고 있는 물질이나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보다 더 귀한 것을 깨달은 자가 이렇게 행동할 수 있다는 거죠. 저는 여러분들의 삶이 그렇게 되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예배의 자리가 귀한 거 아닐까요? 여러분들 이 시간에 뭐 11시부터 12시까지 뭐 아르바이트해서 돈 100만 원 받는다, 뭐 1000만 원 받는다, 그러면 그거 포기하고 예배 자리에 나올 분 계신가요?
여러분들이 어떤 가치가 있을까요? 그것보다도 내가 예배가 더 귀한 가치가 있느냐? 이것이 있냐는 거죠. 그래서 에베소서 예수님 자리에 공부하면 물질을 쫓아가는 사람은 수전노가 되는 거고요. 명예 쫓아가면 명예욕에 사로잡힌 사람 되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의 가치를 가진 사람은 예수님 짜리가 되는 줄 믿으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왜요? 여러분들이 왜 예수님 짜리예요? 예수님의 피값으로 샀잖아요. 예, 하나님이 여러분 살리기 위해서 희생하신 분이 누구예요? 독생자 예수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 짜리로 산 인생, 100원짜리 10원짜리가 아니라 예수님의 인생을 드리고 나서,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나서 내가 사는 인생이 되었어요. 그러니 나는 어떠한 존재예요? 존귀한 존재다. 여러분 모두가 다 예수님의 존귀한 존재예요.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존귀한 존재로서 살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런데 보면 누가복음 18장에 보면 어떤 일이냐면 부자 관원이 예수님께 찾아와요. 예수님, 저 부자인데 부자도 돈 많이 모았고 영생이 무엇입니까? 영생을 좀 누리고 싶습니다. 질문을 해요. 그랬더니 예수님이 구약의 말씀을 예를 들어서 말씀, 계명을 지켜 행하라. 그랬더니 부자 관원이 예수님, 저는 어렸을 때부터 율법도 잘 지켰고 열심히 살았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 잘 지켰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내가 한 가지 하나 부족한 것이 있는데 내게 있는 모든 것을 내게 있는 것을 가지고 팔아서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써라. 그러면 하늘에서 네게 보화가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근데 어떻게 하죠? 근심하여 떠납니다. 부자 관원이라고 되어 있고 다른 복음은 부자 청년이라고 되어 있어요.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 오늘 내려놓으래요. 근데 그것 때문에 붙잡고 있어서 내려놓지 못해요. 우리들의 인생이 그렇게 살고 있지는 않은지 오늘 깨달으시라는 거예요. 보화를 발견한 그 농부는요, 어떠합니까? 자신의 소유를 다 팔아서 그 밭을 사서 그 보화를 자기의 것으로 만들어요. 그러므로 내가 더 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더 큰 하나님의 복을 경험하기 위해서는 내가 내려놓아야 될 희생과 섬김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의 최대의 보화입니다. 우리가 그 가치를 몰라서 너무 예수를 과소평가하고 얻으려고 하지 않고 세상 향락과 바꾸는 어리석은 인생이 많은 거예요. 예수님은 절대로 자신을 보화라고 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인간 스스로가 예수를 구세주로 알아서 그 보화를 얻기 위해 노력하게 하셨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고백하게 하셨습니다.
천국의 보화는요, 감추어져 있어요. 그 감추어진 보화를 발견해서 나의 것으로 소유하는 기쁨이 있기를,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영국 사람들이 우리가 너무 흔하면, 모르면 가치를 모르는 것 같아요. 영국 사람들이 아프리카를 갔는데 아프리카 사람들이 다이아몬드 원석하고요, 금 원석 가지고 놀고 있는 거예요. 돌 던지고 뭐 이렇게 놀고 있더래요. 그랬더니 그 가치를 모르는 거죠. 그래서 아프리카 사람들에게 그냥 뺏을 수 없으니까 사탕과 초콜릿을 주면서 물물 교환해서 그걸 다 받아왔대요. 우리는 왜 이렇게 살까요? 예수에 대한 가치를 모르니까. 복음에 대한 소중함을 깨닫지 못하니까. 그러니까 어떤 일이 있어요? 유대인들이 그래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버렸죠. 그러나 예수를 만난 사람들 볼까요? 갈릴리 어부는 어떻습니까? 누가복음 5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셨어요. 갈릴리 호숫가에 가서 그때 밤새도록 뭐 그물을 던졌는데 거둔 게 없잖아요. 그때 가서 예수님이 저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져라 라고 했는데 베드로가 그 말씀에 순종하여 깊은 데 가서 그물을 던졌는데 그물이 찢어지도록 만선의 기쁨을 누리잖아요. 그런데 보니까 여러분 같으면 어떨 것 같아요? 야, 저 깊은 데로 가라고 해서 내가 밤새도록 고생하다가 낮에 이렇게 또 아침에 고기 만선했네. 그러면 야, 나 만선해서 자랑하고 싶고 내세우고 싶고 그러고 싶지 않을까요? 근데 베드로는 어떻게 합니까? 예수께 와요. 무릎 꿇고 얘기하죠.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너를 이제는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그때 베드로가 결심하죠. 이분이 더 좋은 가치, 물고기가 아니라 예수님의 가치를 알아요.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자기에 있는 모든 것을 버려두고, 버린 거라고 할 수 없겠죠. 내려두고 누구를 따라요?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니라. 그때 하나님께서 베드로를 위대한 사도로 쓰임받게 하신 줄 믿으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저는 우리 교회가, 우리 성도들이, 우리 자녀들이 그렇게 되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나에게 주어진 재능, 나에게 주어진 달란트 누가 주셨어요? 하나님 주셨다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쓰임받아야 되는 거예요. 또한 세관에 있던 마태, 사마리아 수가성의 우물가의 여인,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본 백부장, 여리고성에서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서 나무에 올라간 삭개오, 빌립보성 감옥에 있던 간수, 바울을 만난 간수. 이런 사람들은 그 자신들이 예수라고 하는 것을 발견한 이후에 그들이 예수를 영접하고 구원의 영광을 누리신 줄 믿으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보화가 내 것이 되었어요. 우리들이 그래요. 은혜를 받고 예배를 통해서 은혜 받고 또 하나님 앞에 기도회라든가 기도를 통해서 집회를 통해서 은혜 받으면 어떻게 하는 게 중요할까요? 유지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 이것이 성실이겠죠. 유지하는 거. 여러분 얼마나 유지하고 있습니까?
그렇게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있어요. 여러분들 어때요? 휴대폰이 있어요. 휴대폰이 있으면 아마 빵% 될 때까지 놔두지 않을걸요? 금방금방 바로바로 충전해서 쓸 수 있게 하겠죠. 신앙생활도요, 충전이 필요한 거예요. 그 충전하기 위해서 하는 게 뭐예요? 날마다 예배자의 삶이 필요한 거예요. 매일 새벽, 매일 밤, 매일 주일마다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으로 역사해 주셔서 항상 은혜 충만, 성령 충만, 말씀 충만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그 기도가 있으셔야 돼요. 근데 우리 사람들은 참 어리석어요. 이제 올해 은퇴하시는 유기성 목사님의 이제 은퇴하시고 지금 사역을 내려놓으시고 판교에서 이제 예수 동행일기 With Jesus 운동을 하세요. 거기에 있는 목사님을 알기 때문에 서로 가끔씩 연락하는데 은퇴하시면서 참 마음이 아픈 적이 많으셨던 것 같아요. 또 은퇴하시면서 목회를 그렇게 오래 하셨고 선한 목자 그 전에 교회가 되게 어려웠어요. 300, 400억 빚이 있는 교회에 가셔가지고 정말 교회를 부흥시켜 갔는데 그렇게 훈련시키고 예수님의 사람 책도 쓰시고 제자 훈련 열심히 훈련시키셨는데도 참 사람들은 변화되는 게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참 마음을 아프게 하는 일들이 많이 있으셨더라고요. 그런데도 이제 또 다른 일들을 감당하시죠. 신앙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끊임없이 내가 하나님을 향해서 나아가지 않으면 우린 변화되지 않아요. 내가 오늘 변화된 것처럼 느낄 뿐이지. 그래서 날마다 어떻게 해야 돼요? 주님 가까이 하는 삶을 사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말씀 중심의 예배 중심의 삶을 사셔야 돼요. 그리고 받은 은혜 나가지 않도록 단속해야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로마서 12장 12절에 바울이 이야기하죠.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라. 기도하는 자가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거죠. 세 번째는 말씀을 가까이 하세요. 여러분 시편 1편 너무 잘 알죠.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주야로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하나님 말씀 묵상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우리는 얼마나 하나님 말씀 묵상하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이 하나님 말씀 가까이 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고 끊임없이 이 세상은 우리를 유혹해요. 사탄은 우리를 우는 사자와 같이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사탄은 끊임없이 방해해요. 어떨 때는 강하게 환난과 핍박도 주기도 하고요. 어떤 때는 부드럽게 유혹도 합니다. 교회도 그래요. 좀 잘해보려고 하면 어려움도 있어요. 또 어려움 중에 은혜가 있어요. 그런 생각 많이 들어요. 은혜가 있는 곳에 시험이 있다. 또 시험이 있는 곳에 은혜가 있다. 이런 거 경험해 보셨나요? 저는 목회하면서 수도 없이 경험했어요.
믿음도 마찬가지고. 아, 내가 좀 믿음대로 살겠습니다. 2023년도 결심하셨잖아요. 그러면 끊임없이 여러분 잘 될 것 같죠? 사탄은 유혹합니다. 또 사탄은 끊임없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그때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겨나가셔야 돼요. 그때마다 우리가 중요한 게 있다면 내 안에 기쁨을 잊지 마셔야 돼요. 하나님이 주신 기쁨, 평강이 여러분의 있음을 믿으시길 소망합니다. 누가 여러분과 함께하기 때문에요? 예수 그리스도. 그러므로 이제는 내가 얻은 것, 주신 보화를 어떻게 해야 됩니까? 땅 속에 묻어두는 인생이 되지 말아야죠. 내가 더 큰 가치를 발견했고 하나님이 이 가치 속에서 또 믿음대로 살다가 보면 복도 주시잖아요. 축복도 주셔요. 여러분들 복 받아, 전 다 복 받았으면 좋겠다고 말씀드리잖아요. 그래서 우리 교회가 더 위대한 일, 좋은 일 많이 했으면 좋겠다고 말씀드리는데 복을 주신단 말이죠. 그런데 그 복을 어리석게 땅속에 묻어두는 인생이 되지 말라는 거예요. 달란트 비유에서도 말씀하지 않습니까? 5달란트, 2달란트, 1달란트, 뭐 1달란트 받은 사람이 어리석게 땅에 묻어두었으니까 적은 거 받아서 그래서 그랬나 보다. 아니에요. 다 똑같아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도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가 크고 작은 것에 비교 없어요. 나에게 주어진 달란트가 찬양되면, 아니면 교사하면, 아니면 봉사할 수 있는 일이면, 청소할 수 있는 일이면, 하나님의 전에 아낄 수 없이 봉사할 수 있는 일이라면 작은 것이라도 하나님은 크게 쓰시는 줄 믿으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님 말씀하시잖아요. 작은 소자에게 냉수 한 그릇 대접한 것도 어떻게 하신다고요? 기억하시는 주님이시래요. 위대하게도 하나님께 큰 일하는 것도 감사하지만 내가 정말 힘들고 어려워서 하나님 건강도 힘들지만 내가 주의 전에 나와서 강대상 하나 닦는 거 감사하고요. 하나님 주의 전에 나와서 안내하는 거 감사하고요. 하나님 내가 주의 전에 나와서 하나님 힘들고 어렵고 걷기도 힘들지만 예배 전에 나온 거 감사합니다. 그게 여러분들 복되게 하시는 줄 믿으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 자에게 하나님 어떻게 해요? 갑절의 복을 주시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찬양을 할 텐데요. 저는 항상 유튜브를 보면 위라클 박위라고 하는 청년의 이야기를 많이 보아요. 그리고 전에 이제 안산에 있을 때 레나 마리아가 공연한 것도 봤어요. 근데 이 사람들의 특징들이 있어요. 또 보면 어떤 분은 이제 간증한 것은 젊은 나이에 대학생 때 잘 나가던 대학생의 교통사고, 음주운전 교통사고로 전신이 다 화상을 입었어요. 이분들의 다 간증들을 보면 원망일까요? 불평일까요? 아니더라고요. 자기에게 주어진 작은 것 하나라도 감사하더라고요. 전신마비 될 줄 알았는데 하반신 마비된 것만 감사하고요. 또 휠체어로 다니면서 또 희망을 주는 메시지를 전하니까 감사하고요. 또 그렇게 누워있다 보니 욕창이 생긴 것도 감사하더라고요. 유튜브로 다 자신을 생중계하면서 그런 얘기를 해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주어진 귀한 달란트들이 있어요. 보화가 있고요. 이제부터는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고 믿고 이제는 그 믿음으로 세상에 은혜를 은혜답게, 복을 복답게 그리스도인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우리 교회 성도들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내가 가진 것이 없을 수 있어요. 부족할 수 있어요. 그러나 공평하신 하나님은 우리에게 분명히 주신 게 있어요. 죄 많은 곳에 은혜가 있고 은혜 있는 곳에 사탄의 역사도 있습니다. 이와 같이 은혜의 생활을 하다 보면 분명 우리들이 어려움이 있을 수 있어요. 교회도 그런 생각을 들어요. 다음 세대를 키우고자 하는데 어려움이 와요. 그런데 분명히 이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하심도 있을 줄 믿어요. 모범적인 욥의 승리를 바라보면서 여러분도 승리하실 줄 믿습니다. 욥은 어떻게 해요? 주신 이도 하나님, 가져가신 하나님. 믿음으로 하나님을 끝까지 의지했을 때 갑절의 복, 복이 중요한 게 아니라 믿음을 지켰다는 데 더 크게 복이라고 생각해요. 하나님, 이 시대는 악해요. 공중권세 잡은 사탄들이 자기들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걸 알고요. 할 수만 있다면 택하신 자들을 넘어뜨리려고 하고요. 우는 사자와 같이 울부짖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시대에 근신하고 깨어 있어서 기도하는 여러분 되십시오. 그래서 하나님, 이 시대에 우리 교회 또 여러분들이 기도의 파수꾼이 되길 원합니다. 날마다 하나님의 선한 일을 감당하는 주의 백성 되길 원하며 이 찬양하시고, 하나님 나에게 주어진 달란트, 나에게 주어진 모든 것 하나님 영광을 위해 쓰임받기를 원하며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